북한이 중국 국경 인근에 여단급 규모의 ICBM 기지를 운영 중인 것으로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위치는 평안북도 신풍동, 중국 국경에서 불과 27km 떨어진 곳입니다. 미국 본토까지 타격 가능한 장거리 미사일이 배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기지는 둘레만 22km로 뉴욕 JFK 국제공항과 맞먹는 크기입니다. 지휘부, 주택단지, 지하시설까지 완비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어떤 미사일이 있나요? 화성 15형, 화성 18형 또는 미확인 ICBM이 6에서 9기 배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핵탄두 장착도 가능한 수준입니다. 발사대와 방공시설이 없다는 점에서 고체연료 기반 이동식 ICBM 전용 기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탐지가 어렵고 신속 발사가 가능한 게 특징이죠. 왜 위협적인가요? 고체연료 ICBM은 미리 연료를 채워두기 때문에 발사 준비 시간이 짧고 은폐가 용이합니다. 미국 같은 원거리 국가에도 큰 위협이 됩니다. CSIS는 다음 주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과 을지자유의방패 연합훈련 기간에 북한이 도발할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심지어 핵실험 가능성도 거론됐습니다. 북한의 은폐된 ICBM 기지, 그리고 정상회담을 앞둔 도발 가능성. 여러분은 이번 움직임을 어떻게 보시나요?